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치행정위원회 박소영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오인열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임병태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시흥시는 국가산업단지와 지방산업단지를 동시에 보유한 도시로서 최근 국가첨단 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유치에 성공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첨단 산업도시로의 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종근당이 지난해 십이월 최첨단 바이오 의약품 복합 연구개발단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시흥시는 명실상부한 바이오 산업의 거점으로 성장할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미래 산업을 유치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 제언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시흥시 국가산업단지 내 염색단지에는 공동폐수처리장을 이용하고 있는데 최근 하수도 요금이 급격히 인상되면서 기업 운영 위기에 처해 있는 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바이오 산업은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미래 신산업이지만 의약품 개발 및 생산 과정에서 대량의 폐수를 배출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체계적인 처리 시스템 없이는 도시 전체의 환경 부담과 기업 운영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미리 대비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이십오 년 일월 고지분부터 시흥시가 하수관거 교체와 하수처리장 개량 등의 이유로 불가피하게 하수도 요금을 일괄 인상하고 삼 년간 연차별로 인상된다 밝힌 바 있는데 이에 따라 공업용, 산업용 하수도 요금은 일 년 만에 사백육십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사용량이 많은 산업단지 입주 기업들의 부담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가정용, 일반용과 동일하게 일괄 십오 퍼센트씩 인상한 결과입니다. 현재 산업용 하수도 요금은 천삼백십 원으로 공업용수 대비 사, 세 배가 넘는 비율로 책정되어 있어 기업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공단을 가진 타시의 공업용 하수도 요금을 살펴보면 대구시 육백팔십 원, 당진시 칠백팔십 원, 부산시 팔백 원 등 평균 칠, 팔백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반해 우리 시흥시는 천삼백십 원으로 약 두 배가량 높은 비용입니다. 공단 내 기업 중 하수도 사용량이 많은 염색단지의 경우 스물다섯 개 기업이 공동 폐수 처리장을 사용하고 있는데 최근 오 년간 폐수 처리량을 보면 이십삼 년도에는 삼백이십만 톤, 이십사 년도에는 삼백십이만 톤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가정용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양이며 일 년 만에 사백육십 원 인상으로 인해 폐수 처리량은 십일만 톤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처리 비용은 이십칠억에서 삼십오억으로 급격히 올라 기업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따라 공동폐수 처리장을 이용하는 기업뿐만 아니라 공업용, 산업용 하수도를 이용, 사용하는 기업들을 위해 산업 특성을 반영한 차등 요금제를 도입하고 조례 개정 등을 통해 일정 비율의 하수도 요금을 감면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 바이오 기업 유치를 위한 폐수 처리 인프라를 선제적으로 구축해야 합니다. 바이오 산업은 일반 제조업보다 폐수 내 고농도 유기물과 미처리 의약 성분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 기존의 염색단지에서 운영하는 공동 폐수 처리 시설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처리가 요구됩니다. 이미 경북 바이오 산업단지에서는 공공 폐수 처리 시설을 증설하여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시스템을 갖추었으며 일부 바이오 클러스터에서는 혐기성 소화 공법을 도입하여 바이오가스를 회수하는 방식으로 폐수 처리와 친환경 에너지 활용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례를 참고하여 바이오 기업을 적극 유치하려면 기존 산업단지의 하수도 요금 문제를 해결하고 바이오 특화단지 내에 별도의 고도 정화시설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재이용 가능한 폐수 처리 시스템을 선제적으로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사 년 시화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 내에 민간투자 방식 클린에너지 센터가 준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구일 외교부 주관 기후변화 대화에 참석한 싱가포르 환경대표단이 센터를 방문해 선도적 바이오 가스화 시설을 견학했습니다. 그만큼 클린에너지 센터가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거점 시설로 매기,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흥시는 단순한 산업도시가 아닙니다. 우리는 국가가 주목하는 첨단 산업단지로 성장하고 있으며 뿌리 깊은 제조업과 함께 대한민국 미래산업을 이끄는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업이 살아남을 수 없는 환경에서는 미래산업의 유치도 도시의 지속가능한 발전도 불가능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업들이 안심하고 성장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기존 산업단지의 기업들이 급격한 하수도 요금 인상으로 인해 운영 위기에 처하는 상황을 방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바이오 기업들이 시흥시에 조속히 입주할 수 있도록 폐수 처리 인프라를 준비해야만 할 것입니다. 저는 시흥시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 지속 가능한 첨단 도-, 산업 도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산업용 하수도 요금 감면 정책 마련과 바이오 산업 폐수 처리 인프라 구축을 적극 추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